오늘 할 게임은 그냥 브롤스타즈인데 천사로 갑니다. 천, 천주교이기 때문입니다. 격분 슈퍼 무료. 일단 상, 돈 없어요. 어, 천사라 그런지 저작권 있는, 음, 저는 행크를 좋아하기 때문에. I'm 천사, 천사맨. 네, 시작했고요. 조, 오, 잼민이? 일단 사악한 놈이 있는 것 같네요. 야, 솔직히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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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. 진짜 죄송해요. 죄송하긴 한데 저도 먹고 살아야죠. 아직 돈 안 벌어요. 그리고 어? 우린 너무 약해요. 그러니까 건들지 마이. 아, 야, 야, 네가 뭐라고? 아, 죽었네. 괜히 행크로 했나? 행크가 제일 높은 건데. 그냥 다음에는 보로 하자. <laughs> 네, 죽지 마, 제발. 겨우 이 정도. 님 죽었음. 아, 도망가신. 네, 진짜 도망가. 제가 도망가야 됐습니다. 정말. 아, 죽었네. 사 등이겠죠? <laughs> 나가고. 두 배? 천. 보. 아, 불이었네, 보가 아니라. 오, 바, 바, 바. 음. 나만 이거 안 얻었네. 나는 똥질입니다. 이게 보가 제일 나은 것 같네.
막속이. 오, 아파, 아파, 아파. 진짜 아프네, 이거. 누가 그랬어. 체력. 이거. 아, 아파. 죄송해요, 진짜. 어, 회복, 회복. 저 혼자 살아야죠, 뭐. 어, 죽었네. 죽었어. 안돼, 안돼, 안돼. 제발 살아. 제발 살아줘. 부탁인데. 제발 살아. 내가 초보라서 안 됐네. 아, 삼 등? 아. 일 등을 하고 싶으니까. 엘 프리모로 하겠습니다. 엘 프리모. 엘 프리모가 천사되면 악마들은 다 죽은 거요. 음.
El Primo is here. Face the fury!
역시 난 쌍뽕 나네. 쌍뽕 깔랑이. 쓱걸. 나와 똑같은 자네. 님 죽을 거임. 키읔. 내가 님보다 체력 많음. 이것만 해도 팀. 이번에는 우리가 이길 것 같군요. 동무. 어우, 레온, 레온. 허, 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. 아, 왜 못 때리지? 마마마마마마마. 아, 원거리 아니고. 와. 응, 안다. 와, 응가. 아. 어, 따라오지 마, 이, 이 자식들아. 다 죽었어. 내가 나만 부활하면 돼. 야, 가까이 가지 마.
아이, 좀 더 할걸. 트로피 좀 더 얻을걸. 젠장. 제발 살아남아! 살아남아! 살아남으란 말이야! 내가 방어! 오 마까. 아, 죽었네. 안 돼! 아, 이 등이면 깰 수 있나? 망했네. 망했어. 그럼 오늘까지 하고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. 인빠유.